안녕하세요. 어, 좋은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명 여러가지 이름이 있는데 그냥 쉽게 해서 바늘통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바늘통이 왜 필요하냐면요. 왜 편리하냐면요. 이렇게 채비들이 있죠. 이렇게, 이렇게 채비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생미끼 외수질 낚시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한 채비인데, 이게 유동이에요. 유동. 유동인데 보면 뽕돌이 쭉 있죠. 버림축 뽕돌이에요. 밑걸림이 생기면 이 뽕돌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. 그 스페어로 이 줄을 따로 이렇게 딱 준비를 해갖고 다닙니다. 떨어지면 바로 교체를 할 수 있도록. 이건 유동이고 이거는 고정식이에요. 쭉 있죠. 뽕돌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밑걸림이 없다, 나 다이렉트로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연결하면 됩니다. 자, 이런 이, 이 채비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. 이걸 설명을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주변에 이렇게 다양한 바늘들이 있죠. 메모지도 있고. 자, 이 통에다가 이제 이 바늘들을 정리를 할 거예요. 자, 정리를 하는데 이 바늘들이 메모지가 있죠. 메모지가 있으면 딱 갖다가 지금 보면 광어, 우럭 이게 다 사람들이 쓰는 바늘이죠. 이건 생미끼 전용 바늘. 이건 우리가 그냥 완투나 우럭, 농어, 뭐 기타 모든 채비에 다 사용되는 거고요. 이걸 이 통에 넣을 건데 구분이 안 되잖아요. 아, 이건 제가 써놨네요. 장어 바늘. 자, 두 개 들어있죠. 그냥 쭉 뽑으면 잡고 쭉 뽑으면 이렇게 뽑혀요. 예? 편하죠. 바늘 관리가 편하다는 거예요. 이게 딱 보면은 옆 보면은 돌리면, 자, 홈 있죠. 쭉 돌리면 딱 어, 홈이 딱 일자로 될 때가 있어요. 그때 바늘을 들어서 딱 잡아갖고 이 통에다 딱 넣습니다. 이렇게 딱 틈새를 이렇게 딱 넣은 다음에 왼손으로 바늘을 줄을 살짝 잡아줘요. 이 사이로 이렇게 일로 못 올라오게요. 그리고 돌려주면 됩니다. 시계 방향으로. 자, 들어가죠? 쏙 들어갔죠? 자, 딱 닫으면 관리가 편해져. 장어 바늘은 하나니까 그냥 이건 장어 바늘 위에다 타이틀만 쓰면 되고요. 나머지는 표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메모지로 써가지고 이 라운드에다가 만약에 모둠, 모둠 바늘 십오 호, 십오 딱 써갖고 이거를 이 안에다 붙여줍니다. 이 안에다 이렇게 보이죠? 두 칸이 있기 때문에 바늘 종류를 두 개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걸, 아, 딱 맞았네요. 자, 반대로는 안 들어요. 시계 방향으로만 딱 맞춰놓고, 자, 이걸 뜯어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일상적으로 바늘 쓸 때 선상이나 갯바위나 어디 가든 이게 뜯어갖고 씁니다. 그러면 이게 정리가 안 돼요. 근데 이거는 딱 써서 길죠? 자, 이렇게 깁니다. 아, 십오 였다 잘못 맞췄네요. 여기 빈칸인데. 자, 십오라고 써, 써진 곳에 자, 넣습니다. 밑에가 자석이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붙어요. 이렇게. 자, 자석 보이죠? 자석. 자, 이 상태에서 딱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슬슬 들어오죠? 자, 다 들어갔습니다. 이 상태에서 낚시를 하다가 닫아놓고 바늘이 빠졌다 그러면 딱 하나 잡고 쭉 당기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쭉 이렇게 빠져나와요. 네? 어? 필요가 없다. 그러면 다시 맞춰서 딱 넣고 처음과 동일하게 잡고 돌려줍니다.
자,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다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딱 닫으면 됩니다. 또 여기에다가 십오 호 쓰면 됩니다. 십오 해서 딱 붙이면 이 통에는 십오 호 바늘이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자, 얘도 마찬가지예요. 생미끼 바늘. 네? 자, 생미끼 바늘은 이게 몇 호입니까? 이십 호예요. 이십 호. 그러면 생 이십 네? 쓰고 뚜껑에다 하나 딱 붙입니다. 그리고 이십 쓰고 통에다가 딱 붙입니다. 그리고 센터를 돌려서 딱 이렇게 맞춥니다. 맞았죠? 잘 안 보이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걸 뜯어서 자, 이렇게 뜯어서 이게 주관리가 안 돼갖고 한두 번 쓰고 다 버리고 오죠. 그리고 아까워서 가져오고 싶어도 정리가 잘 안 되죠. 자, 이렇게 쫙 풀러서 이분들도 정리가 안 되니까 이렇게 묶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 바늘통 하나만 있으면 깔끔하게 모든 게 다 정리가 됩니다. 일단 관리가 편하잖아요. 굳이 이 찌갖고 바늘 한두 개 쓰고 이거 그냥 선상에 다 버리고 옵니다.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자, 이십 퍼센트라고 써있는데 딱 놓고 바늘 정리한 다음에 딱 넣습니다. 자석이 달려갖고 지가 자동으로 붙어요. 자, 들어갔죠? 자, 살짝 검지를 눌러주고, 자, 돌려줍니다. 자, 돌려줍니다. 잘 돌아가죠?
다 들어갔습니다. 자, 끝. 이러면 이십호가 끝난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다른 바늘을 추가하고 싶다. 그러면 이게 광측 채비. 자, 이걸 같이 광측 이십사 호. 그러면 아, 측광이네. 측광. 측광 이십사. 그리고 안에 붙일 거 이십사. 자, 측광 이십사 붙이고, 아, 안에다 또 이십사를 붙입니다. 자, 이십사 붙었죠? 자, 그럼 이거 뜯어가지고 정리를 한번 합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바늘 감당이 안 되죠. 이거 한번 풀르면. 자, 이렇게 너덜너덜 합니다. 이거 어떻게 정리합니까? 이거 정리가 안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다 빼갖고, 쓸 때도 굉장히 불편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막 너덜너덜 있어. 그럼 이걸 다 빼갖고 버리고 바늘만 따로 잡은 다음에 센터를 또 딱 맞춥니다. 맞춘 다음에 바늘을 넣습니다. 자, 바늘 이렇게 넣은 다음에 똑같이 줄을 좀 펴준 다음에 손으로 엄지손으로 살짝 못 올라오게 누르고, 자, 돌립니다. 자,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자, 잘 감기죠? 자, 이렇게 쏙. 자, 이러면 끝납니다. 쓰고 싶다. 그러면 이 잘 안, 자, 뚜껑이 잘 안 열리죠? 그러면 양옆에를 꾹 누르면, 꾹 누르면 자동 이렇게 열립니다. 이 상태에서 바늘 빼기가 번거로우면 뚜껑을 딱 연 다음에 왜 안, 왜 안 닫히니? 그 다음에 바늘 딱 하나 잡고 쓰고 싶은 바늘 하나 잡고 쭉 잡고 뺍니다. 이렇게 쭉 잘 빠지죠? 자, 이래서 이게 필요한 겁니다. 자, 관리, 자, 바늘 관리, 자, 자, 잘 돌아가죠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, 헤이, 마무리. 자, 그리고 아까 저 봤던 저거 버림추고리요. 자, 버림추고리. 자, 버림추고리. 자, 다시 하나 넣겠습니다. 자, 이 버림추고리가, 아, 자기 기호의 저 성향에 맞게 이게 사 호, 이게 사 호고 이게 삼 호예요. 저는 보통 선상할 때, 배수질 낚시할 때 삼 호나 사 호를 씁니다. 그래도 아주 튼튼합니다. 자, 삼 호. 이게 사 호네요. 삼 호하고 사 호가 구분이 안 돼요. 두 육안으로. 그러니까 딱 하고 여기다 또 삼 호, 사 호. 이건 사 호. 얘는 사 호예요. 사 호. 딱 해갖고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사 호. 그래야 다음에 또 다른 그 호수가 들어가게 되면 또 그걸 써야 되니까요. 자, 또 다시 홈을 맞춥니다. 자, 홈을 맞춰갖고 넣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넣습니다. 넣어갖고 대충 정리한 다음에 돌려줍니다. 살짝 이렇게 쏙 들어갔죠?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삼 호.
자, 삼 호. 아, 이렇게 어성, 어, 얼레벌레하죠. 줄이 막 엉키성키 돼갖고. 이래서 이 통이 필요한 겁니다. 아, 좀 정리를 한 다음에, 자, 여기다 삼 호. 자, 삼 호. 삼자만 써놓으면 알죠? 본인이 쓰는 거라. 자, 삼 호. 하고 또 이 홈을 맞춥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넣습니다. 그래서 살짝 흔들어 준 다음에, 자, 이 줄 들어간 부분 못 올라오게 엄지손으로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자, 줄이 따로 들어가죠? 다 들어갔어. 어우, 하나 에러가 났네요. 좀 살짝 이렇게 해갖고, 자, 자, 빼서 에러가 났을 땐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. 원래 좀 이러면 안 되는 건데, 자, 감을 때 잘 못 감아 갖고 에러가 났습니다. 자, 간단합니다. 저 끼워 놓고 그냥 빠 끼우면 됩니다. 자, 이게 삼 호인지 사 호인지 또 헷갈립니다. 자, 먼저 보고, 자, 사, 호. 자, 다시 넣고, 딱 넣고, 자, 이렇게 잡고, 그리고 엄지손을 잘 잡아야 돼요. 안 올라오게. 자, 돌립니다. 자, 됐죠? 자, 삼 호. 자, 구멍 맞춘 다음에, 맞았죠? 자, 이렇게 딱 또 누르고 돌립니다. 돌려만 주면 돼요. 자, 됐죠? 딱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렇죠? 사, 오, 삼, 오. 아, 아, 이런, 이러면 잘 모르겠네요. 뭐라고 할까요?
버림 목줄 사 호, 버림 목줄 삼 호. 자, 이렇게 쓰면 되겠죠. 버림 목줄 사 호, 삼 호. 자, 이것만 갖고 다니면 자, 편하죠. 이렇게. 예? 아주 편합니다. 이 통 선전을 위해서 찍은 겁니다. 이 통 하나에 회원님들한테는 이천오백 원, 우리 오십구 사냥꾼 회원님들한테는 통 하나에 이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에 팔겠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주문을 하세요. 두 개 이상. 항상 짝수로 주문해야 돼요. 그래야 두 개 해야 이천오백 원, 오천 원이잖아요. 예? 자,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세요. 이상입니다.